대전에서 추석 연휴에 함께 식사했던 일가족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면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북에서도 관련 확진자가 나온 데 이어서 접촉자 이십여 명에 대한 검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유진휘 기자입니다.
추석 연휴에 함께 식사한 뒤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대전의 일가족 일곱 명. 확진자가 다닌 직장과 어린이집 등에서 추가 확진자가 잇따라 스무 명을 넘어섰습니다.
한 분이 동선 조사 기간 중에 최소 두 번 정도 같이 접촉한 걸로 나옵니다. 회사에서 만난 경우도 있고요. 외부 식당이나.
대전 가족 모임발 집단 감염과 관련해 전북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전북 백오십이 번 확진자인 전주에 사는 삼십 대 남성은 지난 이일부터 십일일까지 전주 모 교회와 충남 아산 모 연수원에서 대전의 확진자 부부와 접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확진자가 만난 교회 교인과 지인 등에 대한 코로나십구 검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일부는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라북도 방역당국은 역학조사를 통해 확진자의 추가 동선과 접촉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선 뭐 접촉자들에 대해서 현재까지 그 관리되는 내용처럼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통해서 지역사회 그 접촉 최소화하는 내용으로 관리가 될 거고요. 또 접촉자로 분류가 되지 않는 분들의 경우에도 조금 더 폭넓게 검사를 실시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완화됐지만 소규모 모임 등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집단 감염 사례가 나오고 있는 만큼 마스크 착용 등 개인 방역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KBS News 유진휘입니다.